이거잖아.
방송에 나 방송 내 방송 안 오고 난 맨날 방송 오는데 아 진짜 실망이다.
아, 어이구야. 다음에 컴으로, 아, 어디 있을지 잘 몰라요.
어. 그리고 나한테 맨날 나 일체 일부터야?
음, 뭐야. 오케이, hi. 어? 일단, 루시 수비? 아, 개질이죠, 진짜. 얘가 멱살 잡고 끌어올리죠, 진짜.
뭐야 뭐라고?
루시. 야, 너, 야, 너네 다 몇 시, 몇 시까지 있을 거냐?
그런 상관없어? 나 상관없어.
어?
그냥 그냥
난 상관없어.
그러면 이플 나 민지하고 다 술 취했어?
아, 뭐야? 아, 뭐야? 어, 뭐야?
네?
아, 피케를 먹혔어. 아, 씨.
네?
어, 디코가 왔는데? 뭐야? 아이씨. 목소리야. <laughs> 역시 나야. 슛, 에라이. 오케이가 아니었어. 아, 오케이. 미치겠다.
너 근데 왜
네, 노가리 가자, 노가리. 소통, 소통.
얘기할 게
아따. 나 오늘 처음으로 백칠십 봤어. 오버롤.
어떤 어떤 거? 백칠십오 불?
오버롤, 오버롤. 어. 와,
아,
들리냐?
너, 너 지금 스피커로 해? 아니면 그냥 너 헤드셋으로 하고 있어?
나 그 스피커야.
아, 그럼 들리지 병신 새끼야.
아, 아, 들려? 아, 들려. 오케이. 아, 나 오히려 다행이야. 혼잣말 하는 줄 알고.
이렇게.
욕 좀 하지 마. 있어.
까비?
오우! 오, 리온, 리온, hi. 근데 오자마자 이플바보 이러네.
아, 나도.
아니, 자꾸 이쁘다. 아니, 씨.